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평택의 미래중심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로 합리적인 가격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야말로 가장 안전한 투자처라고 부동산 전문가들이 항상 강조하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그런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아파트는 입주까지 계약금 일천만 원대로 실거주 의무 없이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하며 무엇보다 정말 서두르셔야 하는 이유는요. 육 층부터 최고층까지 분양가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 당장 모델하우스로 출발하시면 선착순으로 좋은 호실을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입지, 교통, 생활 인프라, 단지 특장점, 그리고 투자 가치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한신더휴는 브레인시티 중심부 매납도로를 끼고 위치하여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단지 내 차 없는 지상단지이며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품고 있어 안전한 등하교가 가능하고 단지 왼쪽으로는 삼천팔백 평 규모의 근린공원과 아주대학병원, 알앤디 센터가 들어오고 단지 뒤로는 시립도서관과 도보권 상권이 위치합니다. 삼성까지 차량 오 분 거리로 이동이 가능하여 배후 수요도 든든하고 임대도 용이한 아파트입니다. 교통도 매우 우수합니다. 에스알티 지제역을 이용하면 서울 강남까지 단 이십 분대 이동이 가능하고 향후 평택에서 부발선 등 철도망 확충으로 접근성이 더욱 개선될 예정입니다. 또한 경부, 평택제천, 서해안 등의 고속도로들과 인접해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 이미 다 갖추어진 생활 인프라 역시 돋보이는데요. 대형 쇼핑몰, 마트, 병원, 학교 등이 가까워 생활이 편리하고 훌륭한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물론 주변에 공원과 녹지가 조성될 계획이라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브레인시티 한신더휴는 브랜드 아파트답게 뛰어난 설계와 시공을 자랑합니다. 넓은 동간거리와 최적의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스마트 시스템을 적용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급 마감재를 사용해 품격 높은 주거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팔십사 씨 유닛 앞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four bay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탁월하고 서비스 면적을 넓게 활용해 사십 평대 아파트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현관 입구부터 넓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자, 이쪽은 팬트리인데요. 먼저 문을 열어볼까요?
와, 정말 넓은데요? 시스템 선반으로 깔끔하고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하겠네요. 맞은편은 신발장입니다. 자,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고 하부에는 일상화를 넣을 수 있도록 여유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은 트렌디한 욕조와 개수대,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장으로 된 수납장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옆에 위치한 침실 이를 먼저 살펴보실 건데요. 미니 화장대가 포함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침대와 책상, 이중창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인 침실 일입니다. 커다란 책상과 침대가 설치되어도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네요. 복도를 따라 이동하면 거실인데요. 고급스러운 대형 아트월이 눈에 띕니다. 우물형 천장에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는데 내부 공기순환에 큰 도움을 주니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도 이만큼이나 넓다고 강조하고 싶은 듯 육 인용 식탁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위를 보니 주방에도 우물형 천장이 있어서 더 넓게 느껴지네요. 십일자형 주방에 단독 아일랜드 식탁까지 준비되어 있어 편리한 동선과 요리 후 플레이팅을 하고 싶어지는 예쁜 주방입니다. 충분한 수납 공간, 넓은 사각 싱크볼, 그리고 주방창이 있어 조리 후 환기가 편리하겠습니다. 이곳은 정말 넓은 주방 팬트리이고요. 필요에 따라 보조 주방으로 꾸미셔도 좋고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팬트리 맞은편에 있는 다용도실은 타워형 세탁기 건조기 세트가 딱 들어갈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세탁실로 적당할 것 같습니다. 부부가 사용하시기에 적당한 크기의 안방입니다. 발코니에는 전동식 건조대와 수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발코니를 식물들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인데 이렇게 one sliding door를 열면 와, 이건요 육십 평대 이상에서만 볼 수 있는 드레스룸인데 꼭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 드레스룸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꾸며놓고 살면 세상 부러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옆면, 뒷면 옷 수납이 가능하고 환기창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깔끔한 샤워부스 안에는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샤워 후 드레스룸으로의 이동 동선이 매우 효율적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다 보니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로 입주 때 상당한 시세 차익이 예상되고 천만 원대 계약금으로 실거주 의무 없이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
육 층부터 이십오 층까지 동일한 분양가로 선착순 동호수 계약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왕이면 높은 층 줍줍하셔서 높은 시세 차익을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방문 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십 년 공인중개사 경력을 갖고 있는 전문적인 상담사를 통해 단지 내 로얄 호실 안내와 세금 대출 등 궁금하신 내용들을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